자, 지금부터 에너지와 열 효율에 대해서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라는 것은 물체나 시스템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에너지가 있다는 것은 어떤 물체를 움직이거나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에너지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물체가 움직일 때 생성되는 운동에너지, 위치가 바뀔 때 형성되는 포텐셜 에너지, 뜨거운 물체가 지니고 있는 열에너지, 여러 가지 화학작용에 의해서 합성된 물질들이 가지고 있는 화학에너지, 전자라는 물질이 이동해서 만들어지는 전기에너지, 그리고 태양이나 조명 등의 광원이 가지고 있는 빛에너지, 소리가 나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 소리에너지, 핵융합이나 분열에 의해서 생성되는 핵에너지 등이 있습니다. 에너지는 한 형태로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형태로 바뀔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은 것을 에너지 전환이라고 부릅니다. 자연계의 현상들은 대부분 에너지 이동과 전환을 수반하게 됩니다. 가령 식물이 광합성을 하는 것은 빛 에너지를 통해서 저분자인 물질을 고분자로 합성해서 화학에너지로 에너지를 전환시키는 것이고요. 번지점프라고 부르는 스포츠는 포텐셜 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전환하게 됩니다. 장대 높이 뛰기는 장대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뀌게 되고 그 운동에너지가 다시 중력 포텐셜 에너지로 바뀌게 됩니다. 태양은 핵 에너지를 통해서 빛에너지라든가 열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고요. 태양전지는 태양에서 온 태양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전환합니다. 휴대전화에서도 에너지 전환을 볼 수 있는데요. 전지가 충전될 때는 전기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로 전환되고요. 스피커에서는 전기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마이크에서는 소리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그 밖에도 휴대전화를 오래 사용하게 되면 전기 에너지의 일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어져서 휴대전화가 뜨거워집니다. 휴대전화가 진동할 때에는 전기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기도 하고요. 화면에서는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에너지가 전환되더라도 에너지의 총량은 항상 일정하게 보존되는데요. 이것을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가령 연료에서 공급되는 화학에너지를 100%라고 했을 때 열에너지로 79%, 전기에너지로 2%, 운동에너지로 19% 정도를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면 연료가 공급한 100%의 화학에너지는 다른 에너지로 전환될 수는 있지만 그 총합은 100%로 일정합니다. 에너지는 형태를 바꾸거나 다른 곳으로 전달된 뿐이고 생성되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열에너지를 일로 바꾸는 장치를 열기관이라고 하는데요. 열기관은 공급된 열에너지의 일부를 일을 하는 데 사용하고 나머지는 외부로 방출하게 됩니다. 열기관에는 자동차 엔진으로 사용되는 가솔린 기관, 디젤 기관, 증기기관 등이 있는데요. 보통 우리는 이것을 휘발유, 경유라고 부르고 있죠. 열기관에서는 에너지 보존 법칙이 성립합니다. 공급된 열에너지는 열기관이 한 일과 버려지는 열에너지로 나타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열 효율을 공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공급된 열에너지분의 사용한 에너지 곱하기 100. 그런데 사용한 에너지라는 것은 공급된 열에너지에서 버려지는 열에너지를 뺀 거기 때문에 아래와 같은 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열 효율은 100을 곱해서 퍼센트로 나타내기도 하고요. 0.7, 0.5와 같이 소수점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열기관의 열 효율이 100%가 되는 것은 불가능한데요. 왜냐하면 열기관에서 마찰이나 배기가스 등에 의해서 버려지는 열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버려지는 열 에너지를 줄이거나 다시 이용해서 열 효율을 높이는 기술이 활발하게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엔진과 전동기 전지를 함께 가지고 있는 자동차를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감속하거나 내리막을 내려갈 때 운동에너지를 발전기를 통해서 전기에너지로 회수하여 전지에 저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저장된 에너지는 출발이나 가속, 오르막 등 순간적으로 큰 힘이 필요할 때 사용되게 됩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일반 자동차에 비해 버려지는 열에너지의 양이 적어서 에너지 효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러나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엔진과 전동기를 동시에 장착해야 하기 때문에 자동차가 무거워지고 가격이 다소 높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도체를 이용한 LED는 백열전구에 비해서 6배에서 8배, 형광등에 비해서 약 1.2에서 1.5배 정도 효율이 높고 수명이 더 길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가전제품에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표시되어 있는데 효율이 높은 가전제품을 이용하게 되면 에너지를 더욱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전기제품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 플러그를 사용하면 전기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전기에너지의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주거 형태에도 이러한 것이 적용될 수 있는데요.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거나 낭비되는 에너지를 줄여서 외부의 에너지 공급 없이 에너지를 자급할 수 있는 주택인 에너지 제로하우스가 그 예입니다. 가령 태양광과 바람으로 발전을 하기도 하고요. 태양열을 이용해서 난방을 하기도 하고요. 높은 성능의 단열재를 사용해서 더위와 추위에 강하며 적절한 차양과 남향창을 통해서 실내로 햇빛이 유입되는 것을 돕습니다. 빗물 저장소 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에너지와 열 효율을 살펴봤습니다.